서로의 눈빛 속에서 찾은 길, 손을 맞잡고 계속 나아가리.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빛나는 태양 아래 새로운 길을 걸어 희망을 품고서 손을 맞잡네.
우리는 함께 나가네. 사랑과 꿈이 피어나는 길, 지원의 손길로 서로를 돕고 액주의 새로운 이야기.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네. 작은 씨앗이 자라듯이
희망과 용기로 길을 열어
함께 걸으며 나아가리.
어둠이 밀려와도 두렵지 않아. 우리의 믿음은 끊임없이 빛나. 서로의 눈빛 속에서 찾은 길, 손을 맞잡고 계속 나아가리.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태풍이 불어도 우리의 목소리 높아져. 희망의 멜로디가 세상을 감싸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함께 서로에게 힘이 되어
매일매일 새로운 꿈 꾸며 우리는 함께 모든 것을 이겨내리. 사랑의 힘으로 다시 일어나 우리가 원하는 세계를 향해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지온과 함께 액츠의 희망, 음, 함께 걸으며 우리는 해낸다.
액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진행을 맡은 엠씨 박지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리더 다오 모집 안내, 두 번째 소식은 칠월 둘째 주 세미나 안내, 세 번째 소식은 이십구 몰 이번 주 신상품 안내, 네 번째 소식은 소통방 공동 운영에 대한 안내, 마지막 소식은 리뷰 다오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액츠 이십구 생태계의 실질적인 운영 주체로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 리더 다오 모집 안내입니다. 리더 다오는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예비 플랫폼장의 개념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명칭이 아니라 이십구 몰을 중심으로 다오 구조를 함께 운영하고 이끌어가는 책임과 기회의 위치에 서게 되는 운영자 후보입니다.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 캐시 일 데이터 이상 보유자, 이십구 몰 이용 경험자, 회원 소개 이력 보유자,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추셨다면 누구나 리더다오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리더다오로 등록되면 입점업체를 직접 소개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며 하나의 플랫폼 내에서 여러 리더다오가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단, 아직은 깃발 권한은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정식 플랫폼장이 되기 위해서는 정해진 교육을 이수하고 지원 캐시 육백오십만 원을 입금한 뒤 깃발 신청과 승인을 거쳐야 합니다. 왜 리더 다오여야 할까요? 다오 시민을 시작으로 리뷰 다오, 홍보 다오, 광고 다오까지 다양한 활동이 이어지며 그 정점에서 운영과 수익을 함께 책임지는 핵심 역할이 바로 리더 다오입니다. 리더 다오는 단순한 명칭이 아닌 실질적인 운영 권한과 수익 구조, 그리고 지역 커뮤니티를 이끄는 리더십이 주어지는 자리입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다양한 다오 활동에 우선 참여가 가능하며 입점업체 소개 자격 부여, 그리고 다오 리더로서의 권한이 주어집니다. 또한 리더 다오를 통해 파생된 플랫폼장에게도 파격적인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신청 마감은 칠월 십일 목요일, 바로 이번 주입니다. 액츠 공식 카페 또는 지원 앱 탐색창을 통해 간단히 신청하실 수 있으며 신청 후 서류 확인과 간단한 인터뷰를 거쳐 최종 리더 다오로 등록됩니다. 지금 이 순간 액츠 이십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중요한 기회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지역 다오 생태계를 이끌어갈 리더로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월 둘째 주 세미나 일정 안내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 열한 시에는 전산 강의, 오후에는 비전 강의가 진행됩니다. 각 강의별로 강사진이 다르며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칠월 십이일 토요일 전국 운영 다오 원데이 세미나가 예정되어 있어 부천 본사는 하루 동안 운영하지 않습니다. 세미나 참석이나 업무 관련 방문을 계획하셨던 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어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각 지역별로 진행하는 세미나 일정도 화면을 통해 나가고 있으니 일정과 장소를 확인하시고 가까운 장소에서 세미나에 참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는 칠월 십이일 토요일 전국 운영 다오 플랫폼장 원데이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솔핀 지갑 설치와 함께 일 세대 다오 시민에 대한 권리보호, 보장, 보상 정책에 대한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내용을 포함한 공식 교육 자료도 현장에서 배포되며 해당 자료에는 향후 다오 정책 방향과 생태계 운영 구조에 대한 핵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세미나는 참석 인원이 이미 마감되었기 때문에 추가 신청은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이번 세미나에서는 액츠 생태계의 인프라, 솔핀 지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솔핀은 단순한 전자지갑이 아닙니다. 다오 시민의 참여 데이터가 기록이 되고 활동 점수와 지원 T reward가 연동되며 향후 다오 생태계의 리더십 구조와 직접 연결되는 핵심 지갑입니다. 지금부터는 솔핀 지갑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이 지갑이 다오 생태계의 중심 인프라로 주목받고 있는지 간략히 소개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록되고.
이처럼 다오 생태계의 기술적인 기반이 강화되고 있는 지금 이십구몰에서는 매주 새로운 상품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구몰 매주 업데이트되는 신상품에 대한 안내입니다. 매주 월요일 이십구몰에서는 새로운 상품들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이번 주에도 식품, 주방용품, 패션 잡화, 화장품, 여름 시즌 특화 상품까지 다양한 카테고리의 신상품이 새롭게 등록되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앱 메인 화면 상단 영역에 신상품이 자동 정렬되어 더 이상 카테고리를 일일이 찾지 않아도 가장 먼저, 가장 눈에 띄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이십구몰에 들어오셔서 이번 주엔 어떤 상품이 새로 들어왔는지 직접 확인하는 즐거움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매주 월요일 놓치지 말고 이십구몰 확인하세요. 네, 다음은 소통방 공동 운영에 대한 안내입니다. 현재 액츠는 단톡방 공동 운영을 통해 다오 시민 여러분께 웹 삼 점 영 생태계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교육 자료를 시리즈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기초편으로 웹 삼 점 영이 무엇인지, 왜 다오 생태계에 필요한지에 대한 개념을 용어 중심으로 간단히 정리해드렸고, 해당 내용을 유튜브 방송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칠월에는 본격적인 심화 시리즈가 시작됐습니다. 칠월 일 주차에는 심화 시리즈 일 편, 이어서 칠월 이 주차에는 심화 시리즈 이 편이 단톡방과 네이버 카페를 통해 제공되었습니다. 이번 교육의 핵심 주제 중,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이번 시리즈에서는 웹 삼 점 영에서 알아야 할 용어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오 생태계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기본 개념들입니다. 웹 삼 점 영 시대의 지갑은 곧 디지털 주민등록증이며 자산 금고입니다. 솔핀 지갑은 단순히 포인트나 코인을 보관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내 활동 기록이 저장되고 내 기여도가 누적되며 리워드가 자동으로 연동되어 다오 생태계 내 내 위치와 역할이 명확하게 표시됩니다.
솔피는 지원 캐시, 지원 T, 다오 점수 보상, 출석 데이터, 컨텐츠 이력 등 모든 참여 내역이 기록되는 on-chain 기반의 신원 지갑 통합 시스템입니다. 이번 교육 콘텐츠에서는 웹 삼 점 영 용어 중 특히 많이 나오는 airdrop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Airdrop이란 블록체인 프로젝트나 암호화폐 기업이 자사의 코인이나 토큰을 무상으로 배포하는 마케팅 방식입니다. 보통 일정 시점에서 지갑을 보유한 사용자에게 또는 특정 활동, 가입, 출석, 투표, 컨텐츠 작성 등을 한 사용자에게 airdrop이 진행됩니다. 웹 삼 점 영은 단지 기술의 변화가 아닙니다. 우리의 데이터 주권, 즉 나의 정보, 나의 활동, 나의 기여가 플랫폼이 아닌 내 지갑과 나의 기록으로 귀속되는 구조입니다. 이제 다오 시민으로서 단순한 소비자 역할을 넘어 데이터 생산자이자 생태계 공동 운영자로서 웹 삼 점 영에 대한 이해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단계적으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며 모든 자료는 유튜브 공식 채널, 단톡방 공지사항을 통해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는 액츠가 지향하는 웹쓰리 기반 다오 전환 방향, 그리고 다오에서 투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웹 삼 점 영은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라 참여와 결정, 구조 전체를 바꾸는 전환점입니다. 다오 시민으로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참여하고 어떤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지 이 영상을 통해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예전엔 우리가 마을을 함께 운영했습니다. 이제는 디지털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은행이 없던 시절에도 우리는 서로를 믿고 돈을 돌렸었습니다. 이제는 사람 대신 시스템이 돈과 기록을 지켜줍니다. 우리가 직접 투표하고 운영하는 구조, 그것이 다오입니다. 내가 소개한 가게, 내가 이끄는 지역이 생태계의 중심이 됩니다. 돈은 시스템이, 결정은 우리가, 삶은 함께 나눕니다. 이것이 액츠 이십구입니다. 우리의 경험이 우리의 생태계를 만듭니다. 액츠 이십구는 이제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처럼 ACTS 생태계는 이제 모두가 참여하고 함께 결정하는 구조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오 시민으로서 가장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리뷰다오 활동입니다. 리뷰다오는 단순히 상품에 대한 후기를 남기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남긴 한 줄의 리뷰가 곧 다오 생태계에 기여한 기록이 되며 그에 대한 정당한 reward로 이루어지는 구조입니다. 이십구몰에서 상품을 구매하신 후 그에 대한 리뷰를 정성껏 작성해 주시면 리뷰 한 건당 이천구백 원의 현금 reward가 지급됩니다. 월 최대 십만 원까지 현금으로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리뷰 reward는 모든 다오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작성하신 리뷰는 향후 지원티 기여도 평가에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총 사 개월간의 시범 운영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은 지원티 점수가 아닌 지원 캐시 누적 입금액 기준으로 reward 지급 조건이 차등 적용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reward 기준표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원 캐시 누적 입금 십만 원 이상이면 월 최대 일만 원까지 현금 reward 지급해드리고 삼십만 원 이상이면 월 최대 삼만 원 현금 지급해드리고 정해진 횟수를 초과한 리뷰에 대해서는 건당 천 원 마일리지 추가 적립해드립니다. 백삼십만 원 이상이면 월 최대 오만 원 현금 지급과 초과 리뷰당 이천 원 마일리지를 지급해드립니다. 육백오십만 원 이상 입금하신 경우는 월 최대 십만 원 현금 reward 제공해드리고 초과 리뷰당 오천 원 마일리지 지급해드립니다. 이처럼 지원 캐시 구매 금액이 많을수록 여러분이 남긴 리뷰가 더 큰 보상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릴 점은 리뷰 다오 활동은 보상뿐 아니라 다오 시민의 역할을 기록하는 데이터로도 활용된다는 점입니다. 작성된 리뷰는 생태계 내 기여도, 즉 다오 시민이 실제로 플랫폼 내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기록됩니다. 이번 사월에서 칠월 기간 동안 작성된 리뷰 중 구매 이력이 확인되는 건에 한해 현금 reward가 지급되며 그 외의 모든 리뷰도 기여도 점수에 반영되어 향후 다오 활동에서 등급평가, 리더 선발, reward 분배 등 다양한 기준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리뷰 다오는 기여 기반 reward 시스템입니다. 단순 소비가 아니라 기록과 보상, 생태계 운영 참여로 연결되는 활동입니다. 지원 cash 누적 입금액에 따라 현금 및 마일리지 reward 한도가 차등 적용됩니다. 여러분의 리뷰는 단순한 글이 아닙니다. 생태계를 함께 설계하는 데이터이자 보상의 출발점입니다. 지금 바로 이십구몰에서 내가 구매한 상품을 찾아 정성스러운 리뷰를 남겨보세요. 앞으로 여러분의 활동 하나하나가 기록되고 공평하게 평가받는 다오 생태계를 실현하기 위한 핵심, 바로 솔핀 지갑의 정식 도입이 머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참여를 넘어 기록되고 인정받는 구조를 만들어가는 이 변화의 흐름에 여러분 모두가 중심에 서 계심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오시민 여러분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씨 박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액츠는 미래를 선도합니다. 창의적인 공유 플랫폼을 통해 세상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투명한 비즈니스, 최고의 솔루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흔들림 없는 소신과 경영 철학으로 지속되는 액츠. 우리는 또 한 번 변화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와 활기찬 소통을 통해 보다 밝은 미래로 나아갑니다. 끊임없이 달려온 시간들, 마침내 액츠의 새로운 비전을 소개합니다. 차별화된 재화와 용역 서비스, 강력한 공유 플랫폼, 기술의 통합, 모든 순간이 가치 있는 지속 가능한 미래, 책임을 다하는 액츠가 되겠습니다.